이거 뭐야? 우리 남편 사업 번창, 우리 아들 대학 합격. 이거 뭐가 써있네, 메시지가? 이거 뭐야? 저 뭐가 있네?
뭐예요?
뭐야? 쪽지에 소원을 주고 행운하나. 아, 소원 메시지. 뭐야, 뭐야?
뭐야, 뭐야?
뭐야, 뭐야?
뭐야, 뭐야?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누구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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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세요?
뭐야, 뭐야? 뭐야? 아니, 뭐야?
누구세요? 누구세요? 누구세요?
나.
잠깐, 누구세요?
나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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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나. 내가 일어나.
나. 야, 지켰어. 야, 지켰어.
야, 씨.
야, 지켰다. 와.
이래서 믿을 사람 하나도.
와. 와. 아, 지금 농부님.
예.
리액션 좋다고. 지금. 액션은 안 하고 리액션만.
아, 예.
우리 유님들 소원을 가져갈게요. 소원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. 나는 늘 지금처럼 나와 내 주변 가족들 무탈하게. 이것만 한 게 없어요. 아, 소원 유재석만큼 많이 <laughs> 벌게 해주세요. 오케이, 이거 적어드릴게요. 자, 학자님 돌아오게 해주세요. <laughs> 이건 안 돼. 코로나 종식, 오케이. 이거 좋다.
코로나 종식.
야, 이거 영앤리치, 영앤리치. 풍년기원.
아, 좋습니다.
좋죠. 정규직 전환. 오케이. 이거 이루어지면 난 더할 나위 없어요. 예, 20분 남았다. 알았어요. 아, 내가 할게요. 이거만 들어, 이거 들어. 네, 자, 됐어요.
감사합니다.
오케이. 자, 갑시다.
네, 앞으로 직진하시죠.
오케이.